우리가 알고 있는 say 일반 동사의 말하다 외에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let's say Friday. Let's say you weren't here. I say we should go now. What do you think the artist is saying in this painting? I have no say in that matter. say라는 동사 멋지게 사용하는 방법 알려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say라는 단어 심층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쉬운 단어를 멋지게 다양한 뉘앙스로 활용하는 방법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ay라는 일반 동사는 말하다 외에 다양한 의미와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 구조는 똑같습니다. 첫 번째, say plus something. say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어떤 목적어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또는 say plus something to someone. 누구에게 무엇을 얘기하다. 순서를 바꿔서 세 번째, say to someone something. 이세 가지의 기본 구조가 있다는 것. 의미에 상관없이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 먼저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say something. Something 자리에 명사 또는 대절 또는 의문문 단어가, wh 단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an you say your name again? say 다음에 your name. 너의 이름을 다시 말해보세요. 또는, he said that he would wait for me. 그는 나를 기다린다고 얘기했다. say 다음에 대절이 올수 있습니다. 또는, He didn't say what time he would be back. 그는 몇 시에 돌아올 거라고 나한테 말을 안 했다. 이렇게 something 자리에 명사, 대절, 어떤 의문 단어, wh question 단어가 올수 있다는 것. 다음 구조는 say something to someone. 누군가에게 무엇을 얘기하다 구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The teacher didn't say anything to the students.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Say anything to the student. 이렇게 구조를 이룬다는 것. 또는 What did he say to you? 그는 너에게 무엇을 얘기했냐? Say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이유는 맨 앞에 What이 있다는 것. What did he say to you? 그, 그는 너에게 무엇을 말을 했니? 또는 I want to say something to you in private. I want to 하고 싶다. say something. 무언가를 너에게 to you in private. 개인적으로. 이렇게 say something to someone. 많이 공부하셨습니다. 순서를 바꿔서 say to someone something. 구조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She said to me that she wasn't feeling well" 그녀는 나에게 컨디션이 안 좋다고 말을 했다. 또는 "He said to me that he couldn't come" 그는 올수 없다고 나에게 말을 했다. 또는 "The teacher said to me you are smart" 너는 똑똑하다라고 선생님이 나에게 말을 했다. 이런 구조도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반 동사 say는 말하다 외에 think, believe, 생각한다, 믿는다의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y say it will rain tomorrow. 그들은 내일 비가 올 거라고 말한다. 여기서 말하다는 언어를 발화한다 라는 뜻이 아니라 생각한다, 그렇게 믿는다. 한국말과 비슷하지요. 또는 some people say that social media reinforces confirmation bias. 혹자 어떤 사람들은 소셜 미디어가 확증 편향을 강화시킨다고 말한다. 여기서도 말하다가 믿는다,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또는 some might say that beauty is in the eye of the beholder. some might 여기서 some은 some people이에요. 혹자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 아름다움은 그것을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 In the eye of the beholder 이라는 수거가 있습니다. 이것도 say 는 그렇게 생각한다, 그렇게 믿는다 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Say 의 다른 뉘앙스는 opinion, suggestion, 자기의 의견이라든지 제안을 나타낼 때 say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What are you saying exactly? 너 지금 정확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이해를 못한 것이 아니라 그 의도, 네가 주장하고 있는 것, 너의 생각이 정확히 뭐야? 이런 뉘앙스를 물어볼 때 쓰는 말이 What are you saying exactly? 입니다. 또는 What do you say? We call it a day. call it a day. 일을 그만합시다. 일을 멈추시다. 멈추다. 라는 수거지요. call it a day. 여기서 what do you say? 너는 무엇을 말하니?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런 이런 것에 서 당신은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제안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what do you say? we call it a day. 그러면 오늘 그만하는 게 어떨까요? 이런 뉘앙스를 갖고, 갖고 있습니다. What do you say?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활용됩니다. 또는 I say you should start looking for a job. You should start looking for a job. 직업을 찾는 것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나는 말한다. 뭐예요? 그렇게 제안한다는 거죠. I suggest. Suggest 대신에 I say you should start looking for a job. suggest 대신에 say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또는 자기의 주장이 아니어도 어디에서 이러이러 하다고 한다더라. 이럴 때, it is said. English is a difficult language to learn. 영어는 학습하기, 습득하기 하기 어려운 언어라고 알려져 있다. 자기의 생각이 아닌 다른 사람, 어디에서 본 것을 얘기할 때도, it is said that, 랄랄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Say의 다른 뉘앙스는 written, 적혀져 있다, 어디 어디에 뭐 뭐라고 적혀져 있다 라고 할때 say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t says in the newspaper, newspaper, 신문에 말한다. 뭐라고? Covid cases are dropping. COVID 발생률이 dropping. 떨어지고 있다고 신문에 적혀져 있다. 이럴 때 쓰는 동사가 say입니다. 물론 어제 봤으면 it said in the newspaper 그 과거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혀져 있다 라는 단어가 say라는 것. 다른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t says on the bottle to take one pill every six hours. 병에 적혀져 있다. 약병이겠죠. 뭐라고? 6시간마다. pill 하나를 복용하라고 적혀져 있다. 적혀져 있다. 어느 단어 사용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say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른 예. The recipe says to use six eggs. Recipe가 말한다. 어떻게 적혀져 있다죠? 뭐라고? 계란 여섯 개를 사용하라고. 또는 The instruction says to cut the red wire. The instruction이 뭐라고 말을 해요? 빨간 선을 끊으라고. 인스트럭션이 말을 못하고 뭐예요? 적혀져 있다. 그럴 때 쓰는 동사가 뭐라고요? 네, say라는 동사를 사용한다는 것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say의 다른 뉘앙스는 imagine, 무엇, 뭐뭐이라고 상상해보자, 가정해보자. 이럴 때도 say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Let's say you were not married. 네가 결혼 안 했다. 미혼이라고 가정 한번 해보자. 그럴 때 Let's say that you are not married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거의 용법이 뭐냐면은 현실과 멀어지는 사실 때 과거 쓴다고 가정법 공부하실 때 같이 했습니다. 여기서도 Let's say you were not married 무슨 얘기예요? 지금 결혼한 상태인데. 결혼 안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럴 때, let's say you were not married. 이럴 때, 동사 say를 쓸 수가 있습니다. let을, l e t 를 사용 안 하고, say만 할 수도 있습니다. say that you are in New York. 니가 지금 뉴욕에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 어디 어디 방문할래? 뭐 뒤는 어떤 어, 문맥이 나오겠죠. 그럴 때, say. That you are in New York. 이렇게 say가 뭐뭐라고 상상해보자, 뭐뭐라 가정해보자 할 때도 say라는 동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say의 관형적인 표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 would say. I would say. I would say. 이것은 In my opinion, 내 생각에는 내 의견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In my opinion, I would say. 어떤 사람, 다른 사람이 자기 의견을 얘기했을 때 그거와 조금 다른, 그거와 조금 반대되는 것을 피력하고 싶을 때 I would say 라고 시작하고 자신의 의견을 말하면 되겠습니다. Let's say Friday. Let's say Friday. Let's say Friday. Let's say 7 o'clock. Let's say lunch. 그 뒤에 어떤 명사, 시간, 장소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How about Friday? 금요일 날 어때? 금요일 날로 하자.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우리 맥주 한잔 하자. 그럴 때, 그래? 언제 할까? Let's say Friday. 금요일 날 어때? 이럴 때, Let's say Friday. 오늘 저녁 같이 먹을래? 어, 좋지. 몇시 할까? 한7 시로 하자. Let's say 7 o'clock. 이렇게 let's say 뭐뭐로 하자라는 뉘앙스도 갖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Say when, say when. 이것은 어, 술을 마신다든지 어떤 음료수를 따라주는데 언제 스탑하라고 알려주세요. 그럴 때 say when이라는 표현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Say hello to. 이거 정말 많이 사용되는 건데 say hello to. 누구누구에게 안부를 전할 때 쓰는 말이 say hello to your family, say hello to your mother, say hello to your father, say hello to your wife, 어, 부인에게 안부 전해줘, 가족에게 안부 전해줘, 그럴 때 say hello to 누구누구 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관용적인 표현 또는 어떤 걸 갖다가 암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이 직접 영작해가지고 관역적인 표현 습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결코 너에 관한 불리한 말을 하지 않을 거야. 나는 결코 너에 관한 불리한 말을 하지 않을 거야. 지격입니다. 좀 어색하지요? 너에게 반하는 말은 절대 하지 않을 거야. i will never say anything against you i will never say anything against you please say hello to your family Please say hello to your family. Say hello to 누구 누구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이거 정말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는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는 단지 내 딸에게 Good morning 인사를 하려고 전화했다. 나는 단지 내 딸에게 g o o 인사하려고 전화했다. I just call my daughter to say good morning. I just call to my daughter to say good morning. 이것은 딸한테 전화할 때 직접 전화해서 I just call to say good morning. 어 그냥 꿈몬이라고 말하고 싶어서 전화했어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할 말이 있어요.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할 말이 있어요. I want to say something to you in private. I want to say something to you in private. I want to say something to you in private. 개인적으로 in private. 너에게 할 말이 없다. 나 너에게 할말 없어. i have nothing to say to you i have nothing to say to you i have nothing to say to you i'll say a prayer for you i'll say a prayer for you i'll say a prayer for you 물론 i will pray for you 해도 됩니다 몇 마디 해도 될까요 몇 마디 해도 될까요 could i Say a few words. Could I say a few words? Could I say a few words? 이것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I will say no more on this issue. I will say no more on this issue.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돼. 네 마음 알아. 알았어. 더 이상 말안 해도 돼. Say no more. Say no more. Say no more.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외출할지 확실히 말할 수 없다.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외출할지 확실히 말할 수 없어. I can't say for sure. How long I'll be out. I can't say for sure how long I'll be out. I can't say for sure. I can't say for sure. 한 뭉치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뭐라고 단정질 수가 없다. 뭐뭐라고 확실히 말할 수 없다. 외출하다. I'll be out. 그는 뒤에서 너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있다. 그는 뒤에서 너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있다. 직역입니다. 의역. he is saying bad things about you behind your back he is saying bad things about you behind your back He is saying bad things about you behind your back. Say something behind one's back. 뒤에서 욕하다. 쉬운 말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쉬운 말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뭐가 이해가 안 됐을 때 쉽게 좀 얘기해 줘. I need you to say that again in plain English. I need you to say that again in plain English. In plain English. 쉬운 말로. 크게 말씀해 주세요. 크게 말씀해 주세요. 질문 있으신 분들 크게 말씀해 주세요. Please say it out loud. Please say it out loud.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say it out loud so that I can hear you. 나는 그녀의 면전에서 바로 말했다. 나는 그녀의 면전에서 바로 말했다. 내가 직접 얼굴 보고 얘기했다에앙스습니다 I said it right to h e r face. 적절한 말씀하셨습니다. 적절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는데 어, oh, 적절한 말씀하셨습니다. 을 oh, 어, 동의해. 그말 맞아. 에뉘앙스입니다 You said a mouthful. You said a mouthful. You said a mouthful. 나는 그것에 찬성한다. 나는 그것에 찬성한다. I will say amen to that. I'll say amen to that. 아멘이죠. 한국말로 하면은 화석 연료와 작별할 시간입니다. 화석 연료와 작별할 시간입니다. 화석 연료 그만 사용할 때가 됐다. 이런 뉘앙스겠죠. is time to Say goodbye to fossil fuel. It's time to say goodbye to fossil fuel. 당신은 그 문제에 대해 발언권이 있었나요? 당신은 그 문제에 대해 발언권이 있었나요? did you have a say in the matter did you have a say in the matter have a say 발언권이 있다 여기서 say는 명사입니다 did you have a say in that matter 당신은 할 말이 있나요 당신은 할 말이 있나요 너더 이상 할말 있어 Do you have anything to say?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 Don't say a word. Don't say a word. 이것은 싸우고 나서 부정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마. 이런 말도 있고 어, 법정에 나, 나가면은 침묵 지켜 묵비권을 행사해. Don't say a word. 둘다 가능합니다. 여러 상황에 가능합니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 Do as I say. Do as I say. 내가 하라는 대로 해. Do. As I say, 조금 강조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 말을 조금 더 강조할 때 쓰는 phrase가 있습니다. 어떤 좋은 칭찬을 했을 때 그것을 더 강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I must say, you are doing really great. You are doing really great. Good job. Fantastic job. You are excellent. 이것을 조금 더 강조할 때, I must say, you are doing really great. I must say, 뭐뭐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다. 왜? 너무 잘해서. I must say. 난 거절하지 않을 거야. 나는 거절하지 않을 거야. 직역입니다. 하자. 주세요. 승낙. 어떤 제안을 했을 때 그래 하자. 네, 주세요. 네, 승낙합니다라는 뉘앙스입니다. I wouldn't say no. I wouldn't say no. Do you want to have lunch? I wouldn't say no. 점심 먹을래? I wouldn't say no. 이런 뉘앙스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말하다. 그렇지 않다고 말하다. 어떤 말을 들었는데 그 말을 믿기 싫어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 그게 사실 아니라고 얘기해 줘. 거짓말이지. 그렇지 않다고 말해 줘. 이런 뉘앙스입니다. s a it a n t o so... Say it ain't so. 그렇지 않다고 얘기해줘, 제발. 그거 거짓말이지. 이런 뉘앙스입니다. 같은 말도 어 다르고 아 다르다. 같은 말도 어 다르고 아 다르다. It's not what you say, but how you say it. It's not what you say, but how you say it. 그럼 영상 처음에 나왔던 것들이 어떤 뉘앙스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ay Friday, let's say Friday. 어, 금요일날 어때? 금요일날로 하자. 이런 뉘앙스죠. Let's say Friday, let's say you weren't here. Let's say you weren't here. 네가 여기 없다고 가정 한번 해보자. 가정에, 앙스을 갖고 있을 때 say 사용한다 그랬죠? I say you, we should go now. I say we should go now. 우리 지금 가는 게 어때? 어떤 제안을 할때 I suggest 또는 I sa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the artist is saying in this painting? 너는 이 화가가 painting을 통해서 어떤 것을 의미 내포 주장한다고 생각하니? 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I have no say in that matter. 나는 이 상황에 아무 발언권이 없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Saying one nice word can change someone's entire day. So go out there and say and use nice words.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